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도 차이나전기차 뉴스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먼저 명언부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리치라는 어플에서 저한테 이렇게 명언을 하나씩 주는데요. 한번 오늘도 또 좋은 명언이 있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다음에 주식시장이 하락하면 부정적인 뉴스 따위는 가볍게 무시하고 값싼 주식을 쓸어 담을 거야. 이렇게 어, 다짐하기는 쉽다. 하지만 새로 닥친 위기는 항상 이전의 위기보다 더 심각해 보인다. 따라서 악재를 무시하는 것은 언제나 어렵다. 이 말이 뭐냐면은 뭐 어렵게 얘기한 것 같지만 우리가 위기는 곧 기회다. 그리고 공포에 사야 된다. 이런 다짐을 하고 좋았어. 위기가 왔어. 사야 돼. 막 이렇게 계속 세뇌를 하잖아요. 그렇게 해야 된다 하는데 정작 위기가 오면은 못 사는 이유는 뭐 새로 닥친 위기는 이전 위기보다 더 심각해 보이니까 그 위기 당시에는 어, 사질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위기가 찾아오면 우리가 이걸 기회로 어떻게 바꾸냐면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이, 이 위기는 예전 위기랑 똑같다. 다른 게 아니다. 그러니까 이, 이때는 기회다 하고 그냥 무미건조하게 여기에다 심리를 넣지 마시고 그냥 사시면 됩니다. 이 위기 때 뭐 어떤 경제 위기가 오고 전쟁으로 인한 폭락이 와도 이 위기는 예전 위기랑 거의 비슷하다. 그러면 이때가 기회였다. 이게 그럼 어, 이렇게 생각하시고 사시면 됩니다. 이런 걸 훈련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책을 읽으시면 됩니다. 예전에 어, 투자 명인들이 썼던 책들 있잖아요. 그때도 다 뭐 위기가 많았거든요. 제이 차 뭐 경제 공황이 오고 이 차 세계대전이 되고 뭐 그런 시기에도 투자를 하면서 성장한 어, 투자 명인들이 있습니다. 그런 책들을 읽, 읽으면은 아, 이 위기도 똑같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 투자에 이런 도움을 받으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산업이랑 나스닥 종합이랑 에스앤피 오백은 그냥 어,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중요한 거는 상해종합도 오늘도 영 점 육팔 퍼센트 올랐네요. 그래서 보면은 지금 어, 에너지 가격이 갑자기 급락을 했죠. 빨갛죠. 이게 아마도 홍해 쪽, 홍해 쪽이 지금 이 항로가 이제 뚫렸다고 합니다. 홍해 쪽 항로가 이제 대형, 어, 해운사들이 어떻게 다 가는 걸로 이렇게, 어, 협상을 봐서 그쪽 이제 홍해 항, 항로가 뚫리면서 이 에너지 가격이 어, 급격하게 올랐던 게 다시 내려왔다고 이렇게, 어, 뉴스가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지금 테슬라가 또 많이 떨어졌네요. 테슬라가, 어, 마이너스 삼 점 일육 퍼센트 떨어졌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요. 어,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은 차이나전기차 오늘, 어, 중국장은 휴장이 아니었거든요. 우리나라 증시는 휴장이었지만 중국 증시는 휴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 주가, 어, 변동 추이를 보니까 오늘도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홍콩에 상장한 차이나전기차 주가가 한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래서 어, 떨어지지 않고 오늘 소폭 상승해서 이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어서 어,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어, 미국에 상장된 리튬 채굴 및 정제업체들이 있거든요. 리벤트나 앨버말 코퍼레이션, 리튬 아메리카스, 에스큐엠 이거 보니까 일 개월 수익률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turnaround라고 하죠. 다시 찍고 반등하는 지금 흐름으로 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리벤트가 이미 삼십칠 퍼센트로 오르고 있고 앨버말이 이십일 퍼센트 올랐고요. 리튬 아메리카스는 지금 영 퍼센트, 에스큐엠은 이십이 퍼센트 이렇게 어, 대표적인 지금 리튬 채굴 업체들이 이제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지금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이것도 어, 차이나전기차 주가에 또 좋은 흐름이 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어, 보고요. 그 다음에 리튬 가격 있잖아요. 탄산 리튬 가격이 그간 뭐 일 년 사이에 급락을 하다가 이제 조금 횡보를 하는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횡보를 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아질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탄산리튬 가격이 이제는 어, 횡보를 하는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또 호재가 뭐냐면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어제 어, 급등을 했던 이유가 외국인 매수가 급격하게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지금 어, 이날 뭐 중국 본토 주식에 시-, 어, 백십삼억 위안, 그래서 이조 원어치 순매수가 어, 들어오면서 오 개월 만에 최대 일일 순매수액을 어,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진증권은 시장에서 valuation이나 심리지표 모두 사상 최저 수준이라며 추가 하락 여지는 제한적이라고 했다. 그러니까 이제는 거의 바닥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어, 대량 매수가 들어온 것 같다. 그래서 이 이유 때문에 특히나 중국 전기차 업체들이 급등을 했다 이렇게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이 좀 더 기대되는 게 지금 보면은 중국의 어, 십사 차 오 개년 계획 중간 보고서에서 중국 정부는 어, 내수 확대 그리고 신속한 경제 회복, 안정적인 성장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밝혔다고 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정 속에 성장을 추구하는 중국, 내년에도 오 퍼센트 성장이 가능할까 이렇게 어, 장밋빛 전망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장밋빛 전망이 나오는 것은 어, 거시경제 정책을 조정 강화하고 있고, 그 다음에 경기 부양이랑 물가 상승을 촉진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수요 부족과 사회적 기대 약화 등의 과제에 직면을 해서 지금 인민은행, 중국의 인민은행이 거시경제를 어, 살리려고 하고 있다. 중국 애들도 이제 살리려고 하고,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간 뭐 이 년 동안 어, 부동산 불안과 지방정부 채무 리스크 이거를 겪었잖아요. 그래서 부도가 날 때는 파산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세계 경제 둔화를 배경으로 중국 당국도 좀, 어, 수개월 동안 이런 세계적인 대유행인, 어, 전염병 때문에 어, 많이 고생을 했잖아요. 이제는 그 고생을 덜고, 어, 상승을 하려고 하는 지금 흐름이다. 그러니까 부동산 이런 파산으로, 어, 채무 조정도 마쳤고, 그 다음에 이런, 어, 경기 침체도 이제는 점점 벗어나는 흐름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이제는, 어, 중국에서 내년부터는 경기 부양을 하면서 어, 특히나 전기차 관련해서 이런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어, 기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어, 잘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어, 중국 기업들, 특히나 씨에이티엘 등의 어, 중국 전기차 배터리 기업들의 전면 공세입니다. 이제 글로벌로 어, 이제 진출을 더 많이 하겠다 이런 의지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사를 좀 가져왔는데요. 씨에이티엘을 비롯한 중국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가 미국과 유럽 등 글로벌 시장 공략에 더욱 힘을 싣게 될 것이라는 어, 전망이 나왔다. 그래서 쭉 보면은 어, 지금 당면한 과제가 뭐냐면은 글로벌 시장 진출 확대라고 꼽혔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어, 전 세계 전기차 배터리 점유율에서 중국 기업들이 올해 일월에서 시월 기준 육십삼 점 삼 퍼센트 막강한 지배력을 갖추고 있지만 이는 아직 내수 시장을 크게 의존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해외로 어, 나가겠다 이렇게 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중국 배터리 업체들은 지정학적 불확실성 등을 극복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고 한다. 이렇게 어, 놓였고요. 그래서 어, 미국과 유럽 등 주요 시장에서 중국을 겨냥한 규제 영향으로 불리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뭐 아이알에이나 뭐 이런 걸로 규제한다고 하고 있잖아요. 보조금을 안 준다 이렇게 해서 중국 기업들을 규제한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국 기업들의 글로벌 진출은 반드시 이뤄내야 할 목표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 중국에서 생산하면은 수입을 안 해준다고 하니까, 관세를 매긴다고 하니까 이제는 어 글로벌 진출, 그러니까 그 나라로 가겠다. 유럽이나 미국의 공장을 아예 이제는 어 짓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중국 전기차 배터리 업체들이 이제 미국이나 유럽의 생산 공장을 짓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일 위 업체인 씨에이티엘은 포드랑 협력을 해서 미국의 생산 공장을 건설하고 이십육 년부터 생산 가동 라인을 계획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선하다전자, 그 다음에 이브이에너지도 어 다른 상위 기업들도 헝가리에 제조 설비를 구축하고 있죠. 그리고 비야디도 헝가리에 어 제조 설비를 구축한다고 지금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를 비롯한 유럽 내 자동차 기업에 전기차 배터리를 공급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 그래서 이 헝가리에서 생산을 해서 어 비엠더블유나 아니면 유럽 전기차에 이렇게 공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글로벌 전략들이 계속 커지고 있고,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어 아까 말, 말씀드린 아이알에이 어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어 가고 있는 지금 상황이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 중국 업체들이 글로벌로 다 진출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뭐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 어, 지정학적 리스크, 그래서 아이알에이 법안이나 아니면 이런 유럽 관세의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 그 뭐 유럽이나 미국 현지에 공장을 지, 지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중국 내부에서 내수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어, 중국 배터리 업체들의 해외의 활로를 찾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내수 안에서 너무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이 이제 어, 다시 이제 밖으로 나가려고 하고 있다. 밖에는 오히려 어, 경쟁이 더 낮으니까 그래서 밖으로 동남아나 어, 아프리카나 남미나 유럽이나 어, 미국 이런 데로 지금 중국 전기차들이 나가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수출 일 위를 달성했죠. 그래서 이게 앞으로도 내년에도 수출 일 위를 또 고수할 것 같거든요. 이거는 뭐 저는 지속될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주가는 당연히 따라가게 돼 있다. 지금이 저는 저평가다 이렇게 어 매번 어 말씀드리고요. 그 일례로 또 기사가 나왔는데, 기사가 나온 게 아니라 이 사진이 나왔습니다. 지금 어 비야디에서 익스플로어 공일 이거 어 제가 며칠 전에, 몇 달 전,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인가 여기 이게 어 시범 운행을 마쳤다고 했잖아요. 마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마치자마자 이게 원래는 어 원래 육 개월 후에 갈 거라고 했는데 예상보다 육 개월 정도 빨랐다고, 빨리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지금 막 어 산둥 항구에서 지금 비야디, 비야디 차량을 싣고 이 비야디 어 운송선이 떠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야디 차량이 뭐냐면 이, 이 차량들이 시, 실어지고 있는데 양왕 유에잇이죠. 유팔. 양왕 유에잇이 여기에 실려서 갔다. 그러니까 와, 이제는 진짜 바로 수출을 하는구나. 비야디는 이제 어 내년에도 수출량이 많아지겠구나 이렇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이 배에 실어서 다 유럽으로 팔겠죠. 근데 이 배에 보통은 칠천 대에서 칠천칠백 대가 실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칠천 대에서 칠천칠백 대가 가는데 이게 계약만 된 대수가 여덟 대 정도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덟 대가 칠천 대씩 이렇게 실려서 수출이 된다고 하면은 그 수출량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이것도 참 어, 기대가 된다. 이렇게 어, 수출량을 어마어마하게 어, 비야디에서 늘리고 있어서 앞으로 또 좀 더 기대가 되고 있고요. 비야디가 지금 보면은 어, 브라질에서 공장을 짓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브라질 팩토리, 브라질 공장이 이제는 어, 이제 뭐라 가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동 행사를 가졌다고 하는데 어, 비야디가 브라질 바이아에 세 개의 공장을 동시에 운영하기로, 운영 시작하기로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는 어, 전례 없는 업적이다. 그래서 브라질에서 이미 이제 랜드마크를 세우고 어, 단순히 차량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비야디의 이 에너지 사업을 브라질에서 시작을 하려고 지금 어, 공장을 가동을 시켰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다, 공장을 가동을 시켜서 어, 일자리는 한 오천 개 이상이 창출될 것으로 어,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브라질 정부에서 이렇게 어, 공장을 짓게 해주고 이 브라질 내수 시장을 열어준다고 하면은 역시나 비야디가 당연히 지금 브라질 판매량 일 위를 하고 있죠. 계속 일 위를 하면서 수익을 더 많이 올릴 것이다. 이게 참 대단하다. 그리고 브라질을 넘어서, 넘어서 남미, 뭐 아르헨티나나 뭐 여러 국가들을 당연히 이제는 수출이 더 되겠죠. 브라질 공장에서 생산한 이런 게 어, 수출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아마 수출량은 더 많이 늘, 늘어날 것 같고, 그다음에 어제 소개해드렸죠. 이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비야디 에너지 스토리지가 남아공 있잖아요. 남아프리카 최대 규모의 에너지 저장 시설에 전력을 공급했으며 현재 가동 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세요. 이게 이에스에스라고 하죠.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시설. 이게 비야디의 인산철 배터리로 엘에프피 배터리로 지금 이렇게 설치가 되고 있고, 그다음에 이 태양광, 태양광 패널 이 비야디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규모가 이게 위에서 찍었는데 어, 어마어마하겠죠? 이 넓이가 이렇게 넓은 데서 생, 전기를 생산해서 여기에 어, 저장을 하고 있다. 이 사막에서 저장을 하면은 이 전기들이 여기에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 그래서 생산을 하면은 전력량이 이제 탄소 제로로 많이 생산이 되겠죠. 이런 거를 지금 비야디에서 하고 있다는 게, 비야디도 거의 이제는 테슬라처럼 사업을 거의 다 하고 있다는 게 진짜 고무적입니다. 진짜 이게 앞으로 얼마나 돈을 벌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저는 사고 있습니다. 누가 뭐 위기라고 망했다고 막 이렇게 옆에서 뭐라고 해도 저는 그거 안 듣습니다. 저는 제가 판단한 대로 이런 기사와 뉴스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면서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이거 기사 어제 샤오미가 뭐 대륙에 실수하면서 전기차를 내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또 코멘트가 있었는데 이게 진짜 대단한 겁니다. 지금 처음에는 원래 어 전기차라고 하면 이 골조라고 하죠. 하드웨어, 하드웨어에 어 지금 치중하면서 테슬라랑 비야디가 이 하드웨어에 진짜 치중하면서 많은 노력을 했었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비야디랑 테슬라가 전기차의 프로필을 높이고 공급망을 구축하는 데 큰 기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야디가 이런 걸, 비야디랑 테슬라가 그걸 먼저 해주니까 그 다음에 업체들 니오토, 니오, 샤오펑 이런 데들이 이제는 어 지배력을 강화하고 있고 큰 성과를 어 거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야 샤오미랑 화웨이에서 이제 전기차까지 생산하는데 얘네들이 무서운 거는 전자기업이기 때문에 이 하이퍼 오에스라고 해서 이 생, 생태계라고 하죠. 오에스 생태계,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통합하려는 자체 노력까지 나오니까 이제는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까지 이제는 같이 조화를 이루는 전기차가 이제 생산이 되고 있다. 이런 수준까지 지금 중국이 올라왔다는 게 진짜 무섭다. 그래서 우리나라 전기차는 이제 거의 거의 끝나게 생겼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 우리나라 전기차는 소프트웨어가 잘 되고 있나요? 그리고 이런 소프트웨어에 들어가는 오에스를 잘 통일하고 있고, 통일하고 있나요? 없죠. 그래서 아마도 이제 계속 갈수록 샤오미나 뭐 화웨이에서도 전기차가 나올 것이고, 비야디나 뭐 니오토, 니오, 샤오펑 이런 데에서 지커 이런 데에서도 더 좋은 오에스를 가진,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를 가진 전기차들이 나올 것이다. 자율주행은 물론 이런 소프트웨어까지 더 좋은 전기차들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우리나라는 뭐 그냥 깡통차 이거 하면 안 돼요. 테슬라나 아니면 싸게 산다고 하면 중국 전기차지, 전기차를 어 다른 걸 생각한다? 그런 분들은 어 좀 어 돈을 그냥 펑펑 쓰시는 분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그다음 바이두에서도 지금 보니까 웨이브 서밋이라고 해서 이 에린봇 에이아이 쪽에 프레임워크를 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쪽에 이렇게 개발자를 어, 모집하고 있고, 야 진짜 에이아이 쪽으로 어, 바이두도 개발을 어, 많이 하고 있구나 이렇게 느껴집니다. 바이두도 하고 있고, 뭐 텐센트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디디나 화웨이, 뭐 샤오미 이런 데서도 계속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있죠. 그래서 에이아이 분야에서도 물론 미국이 일 등이지만 중국도 같이 잘 가고 있는데 한국만 떨어지고 있다. 한국만 이 에이아이 분야에서 어 뭐 어디 뛰어난 업체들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걱정이 어, 이만저만 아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 선하다 전자는 선하다 모빌리티 에너지 테크놀로지 뭐 이거를 어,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뭔 내용이냐 이렇게 어, 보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아오밍시에서 전기차용 전자제품 제조 기지를 개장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어, 전기차용 신에너지차 차량용 전자부품 지능형 제조에 전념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선하다전자가 이제 전기차 관련해서도 이렇게 어, 제조에 힘을 쓰고 있고, 일 단계는 이미 가동 중이고 어, 삼 단계는 내년 칠월에 완료될 것으로 어, 보인다. 그래서 선하, 선하다전자도 이 공장에서 어, 많은 부품들이 나올 것 같은데, 어, 신에너지차 차량용 배터리 관리 시스템 비엠에스라고 하죠. 비엠에스, 차량 제어 모듈 비씨엠, 그 다음에 차량 제어 장치 비씨유와 같은 핵심 부품의 알앤디 및 제조에 중점을 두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어, 이런 어, 제품들을 선하다전자에서도 만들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선하다전자도 앞으로 상승이 기대되고 있다. 이미 뭐 많이 빠져서 이제는 거의 뭐 저평가 받는 국면이니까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한다고 하면은 어, 더 기대가 어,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어, 그렇게 보고 있고, 그다음에 야, 이거 대단합니다. 진짜 중국 애들은 무서운 게 나트륨 이온 배터리로 구동되는 두 가지 전기차 모델을 중국에서 출시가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모델에는 파라시스 에너지와 히나 배터리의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 새로운 저가형 배터리 대규모 사용에 한 걸음 다가, 어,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산철 배터리보다 더 싼 나트륨 배터리, 소금으로 만든 배터리가 나오면서, 뭐 소금이라고 그냥 쉽게 표현할게요. 나트륨 배터리가 나오면서 더 싸질 것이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이 소형차는 뭐 천만 원, 이천만 원에 어 이백오십 킬로미터가 가는 소형차가 나올 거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제이엠이브이라고 해서 이브이쓰리 기반의 어 모델이 나올 거라고 지금 내년에, 어 내년 초에 나올 거다, 이렇게 어 나와 있고요. 그래서 나트륨 이온 배터리로 지금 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이게 가격이 보세요. 팔천팔백 달러. 이게 뭐 백만 원, 아, 백만 원이 아니라 천, 거의 천만 원 아닙니까? 천만 원 가까이 되는 그 가격이죠. 이 두 버전이 천만 원짜리 차량이 전기차가 나온다는 거예요. 나트륨 이온 배터리로 이렇게 어, 싸게 만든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이제는 이천만 원대 차량은 조금 중형 차량이 나오겠죠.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이 프리미엄 차량이 이제는 사천만 원 이하로 다 나올 수가 있다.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드-, 넣는다고 하면은 가격이 훨씬 더 싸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형차들이 천만 원대가 이제 나온다는 거. 이 소형차가 천만 원대 전기차가 나온다고 하면은 출퇴근용으로 쓰는 사람도 많겠죠, 실용적으로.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만약에 수입이 된다고 하면은 진짜 무서워지겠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이거를 우리나라에서는 못 만든다. 이미 뭐 인산철 배터리도 없잖아요. 인산철 배터리도 없는데 나트륨 이온 배터리는 웬 말이냐. 지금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이제는 중국에서 나오고 있고, 이게 더 개발이 된다 하면 인산철 배터리를 대체하겠죠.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우리나라가 까딱 더 잘못하면은 완전 배터리 시장을 중국에게 거의 장악당하겠구나 이렇게 나오고 있으면서 이렇게 더 싼 배터리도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는 베이징 그룹 자동차죠. 베이징 그룹 자동차에서 아크폭스라는 공식적으로 에이티 파이브의 네 가지 변형으로 시장에 출시했으며 가격은 뭐 십오만 위안에서 이십만 위안이다. 그래서 이 차량이 어 아크폭스에서 나오는 차량인데 베이징 자동차의 아크폭스란 모델인데, 오, 이렇게 보면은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게 얼마일까요? 최소 최소에도 사천 중반에서 오천 이상, 그리고 육천까지 갈 수도 있겠죠. 이, 이 정도 에스유브이 차량이면. 근데 여기에서는 삼천에서 사천만 원대 차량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싸진다면, 왜냐? 엘에프피가 들어가면서 그렇게 가격을 낮췄다고 해요. 그래서 야, 이거 이런 자동차, 이런 뭐 베이징 자동차에서 나오는 이런 전기차도 삼천만 원, 사천만 원대 이 가성비가 나오니까 우리나라가, 그래서 우리나라 내에서는 당연히 경쟁이 되겠지만 해외로 나가서 이 자동차 삼천만 원, 사천만 원대 차량이랑 우리나라는 오천, 육천만 원, 아니 오천, 육천도 아닐 거예요. 육천, 칠천이죠. 육천, 칠천 차량이랑 경쟁이 될까요? 이 가격 경쟁이 될까요? 천만 원씩, 천만 원, 이천만 원씩 어, 비싸고 우리나라 차량이 비싸고, 물론 뭐 배터리 성능은 좋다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소프트웨어, 자율주행이나 이런 소프트웨어 기술이 완전 얘네들이 더 밀리는데, 그래서 과연 이길 수 있을까? 가격도 어, 얘네들이 더 저렴하고 오히려 여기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 같은 거는 더 뛰어난데 과연 소비자들이면 어떤 걸 선택하겠어요? 천만 원, 이천만 원 싼 차량 이거를 선택하지 않을까요? 객관적으로 생각하시면. 그래서 한국 소비자들도 지금 달라지고 있고 전 세계 소비자들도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국내 전기차가 안 팔리는 이유가 다 그런 이유다. 가성비가 너무 떨어진다. 이렇게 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는 중국 전기차가 앞으로도 더 많이 팔리고 세계 수요에 어, 대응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지금 어, 지에이씨 아이온, 광저우 자동차도 지금 어, 스마트 생태 공장 조립 라인에서 원활하게 출시가 되어서 어, 이제는 생산된 차량이 백만 대라는 중요 이정표를 달성했다고 하면서 생산 차량이 이제는 백만 대가 넘었다. 지금 순수 전기차 에스유브이가 백만 대 생산량이 어, 넘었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생산성이 어, 진짜 좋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백만 대라는 어, 이정표를 어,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야, 이렇게 되는, 되면은 어, 너무 어, 이런 규모의 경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배터리 upstream 원자재, 알앤디, 제조, 배터리 재활용, 계단식 어, 활용 등을 포함한 전체 배터리 생태계를 구축할 수가 있다. 이런 capa가 되니까, 이런 어, 생산량이 되고 이런 점유율이 돼버리니까 얘네들은 여러 가지 또 사업을 진행할 수가 있다. 배터리 관련 뭐 재활용 사업이나 아니면은 이런 여러 가지 제조, 그 다음에 이런 원자재 계단식 활용이 될 수도 있다. 야, 이게 무섭습니다. 이런 규모의 경제라고 하죠. 중국 애들은 이제 규모의 경제가 이렇게 실행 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저 제가 예전에 좀, 어, 좀 더 얘기해드리자면, 제가 뭐 이 년 전부터 이제 차이나 전기차를 얘기해드렸잖아요. 얘기를 해드렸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유명한 모델이 비야디나 아니면 지커, 지커, 샤오펑, 뭐 리오토, 니오 뭐 이렇게밖에 없었는데 이렇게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는 광저우 자동차 아니면은 어, 호존 네타 또 뭐 있었죠? 제이에이씨 그룹, 체리 자동차 뭐 여러 자동차들의 수준이 진짜 눈에 띄게 업그레이드 됐어요. 그래서 세계에 내놔도 이 기술력이 지금 어 눈에 꽂거든요. 야, 손에 꽂거든요. 이렇게 기술 발전이 어마어마하게 해지고 있다. 왜냐? 얘네들이 개발이 되면서 부품 업체들이 여기도 납품을 하고 비야디도 납품을 하고 뭐 여러 군데 납품을 하니까 이 규모의 경제도 커지고 기술 발전도 자 훨씬 빨라지고 있다. 예. 중국보다 빨리 기술 발전을 하는 전기차 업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 애들이 지금 이름 없는 업체들도 계속적으로 어 지금 개발이 되면서 개발이 이 개발이 어 빨라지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홍치라는 차량 있잖아요. 홍치라는 브랜드 삼 세대 홍치에서도 이제 레벨 사 로보택시가 어 베이징에서 무인 운전 면허 시험에 통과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홍치 자동차라고 있습니다. 홍치 브랜드가 약간 럭셔리 브랜드라서 그 시진핑이 의전용으로 타고 다니는 차가 홍치거든요. 그 홍치라는 어 브랜드에서 또 이제 레벨 사, 사 단계 자율주행의 이런 운전면허를 베이징에서 어, 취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테스트도 지금 하고 있다. 홍치라는 것도 솔직히 그 의전 차량 말고는 듣보잡이잖아요. 근데 듣보잡인데도 이렇게 기술 개발이 빨리 되고 있다는 게 고무적이라는 걸 여러분들 잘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국내의 전기차 업체들은 어, 경쟁이 없으니까 발전을 그만큼 안 하는데 얘네들은 경쟁이 워낙 치열하다 보니까 발전을 할 수밖에 없다. 살아남으려면 더 좋은, 더 싼 자동차를 내놔야 된다. 전기차를 내놔야 된다. 이런 어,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더 이렇게 발전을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어, 민양에서 에너지 전환 계획, 계획과 그것이 뛰어난 이유는 뭐 그래서 어, 중국은 이미 전기차 외에도 태양광이나 풍력 사업도 청정 에너지원으로 지금 계속 전환을 하고 있고 세계 일 등으로 지금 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얘네들은 진짜 대단한 게 전기차로 갈수록 이제 더 좋아지고 이제 탄소 제로라고 하죠. 탄소 제로 이 사업에서도 오히려 중국 애들이 더 빨리 앞서 나가고 있다. 그래서 그게 정말 어, 무서운 어, 이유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는 야, 중국 애들이 이제 이 중장비 있잖아요. 중장비도 이제 경유에서 경유에서 이제 전기차로 바뀌고 여기에 자율주행까지 도입한다고 하거든요. 주행 보조로 이렇게 자율주행까지 도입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다. 왜냐, 중장비는 거의 뭐 단순 반복 업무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자율주행도 이게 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어 중국 무인 채굴 솔루션 제공업체인 웨이토스, 웨이토스가 지금 우한에서 이런 혁신 개발 연구소와 제휴하여서 어 이 차량들의 자율주행을 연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이따가 비야디랑 해서 자세하게 또 영상을 따로 올릴게요. 그래서 꼭 봐주십시오. 여러분들 차이나 전기차 관련해서 영상도 봐주시고 그냥 존 버나드가 올리는 영상은 한 번씩 그냥 의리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 영상을 여러 가지 만들려고 하니까 한번 어, 봐주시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얘네들은 이미 뭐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이런 자원 채굴이나 생산이나 어, 세계의 공장이기 때문에 이런 유통까지 데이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거를 자율주행 개발하기도 더 쉬워진다. 왜냐, 데이터가 훨씬 많잖아요. 우리나라보다 막 몇십 배는 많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이런 자율주행 채굴 자동차까지 나오려고 하고 있다. 이거에 전기로 만들고 중장비도 이제 전기로 되고 자율주행까지 이제 여기에 겸비를 한다고 하면은 이 생산 능력이 그리고 운송 능력이 얼마나 저렴해지고 빨라지겠느냐 이렇게 어, 보고 있으면서 중국 전기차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세계에서 이제 어, 수출 일 위는 계속 유지를 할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 발전이 기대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모르겠어요. 물론 이게 기대되고 더 많은 수익을 올린다고 한들 이게 차이나 리스크라고 하죠. 중국은 약간 어, 투자자들에게 이런 소득이라고 해야 되나, 소득을 이득을 잘 안 돌려주려고 하고 이것들이 다 어, 이, 이런 어, 성과가 인민들의 뭐 덕택이다 이렇게 해서 인민들에게 돌리려고 하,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국 투자할 때 너무나 맹목적으로 믿지 마시고요. 저는 그래도 그래도 워렌 버핏이 비야디에 투자했던 것처럼 지금도 하고 있는 것처럼 어, 앞으로 중국 전기차들이 더 좋아질 것이고 더 성장을 할 것이기 때문에 중국의 리스크가, 차이나 리스크가 있어도 중국 전기차, 차이나 전기차에 저는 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마인드를 갖고 어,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이렇게 정보가 매번 있을 때마다 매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존 버나드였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